고등수학 하 개념 플러스 유형교재 유형편 문제 풀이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단원인 함수에서 유리함수 유형 십삼 번 유리함수의 역함수입니다. 유형 십삼 유리함수의 역함수. 유리함수 y는 cx 더하기 d분의 ax 더하기 b, c는 영이 아니고 ad 빼기 bc는 영이 아닙니다. 이 함수의 역함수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구합니다. X에 대하여 푼다. X는 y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합니다. X는 cy 빼기 a분의 마이너스 dy 더하기 b로 정리한 뒤에 x와 y를 서로 바꾸어서 써줍니다. Y는 cx 빼기 a분의 마이너스 dx 더하기 b로 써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 함수가 원래 함수의 역함수가 됩니다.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점 a, b를 지나면 역함수는 b, a를 지납니다. 즉 에프에이가 b라고 하면 f 역함수 b는 a가 됩니다. 사십사 번 유리함수 에프엑스는 삼 빼기 x분의 ax 더하기 삼에 대하여 f 합성 에프엑스는 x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F 합성 f가 항등함수다라는 것은 f 함수와 f 역함수가 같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주어진 함수의 역함수를 구해서 원래 함수와 같다라고 놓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삼 빼기 x분의 ax 더하기 삼이 되고 y의 삼 빼기 x는 ax 더하기 삼입니다. 삼 와이 빼기 엑스와이는 ax 더하기 삼이 되고 마이너스 xy 빼기 ax는 마이너스 삼 와이 더하기 삼이 됩니다. 음, x를 빼내면은 마이너스 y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삼 와이 더하기 삼이 되고 x는 마이너스 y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삼 와이 더하기 삼이 되겠습니다. 엑스와이를 바꿔주면 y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x 분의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삼이 됩니다. 이것이 삼 빼기 x분의 ax 더하기 삼과 같으므로 a는 마이너스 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십오 번 유리함수 에프엑스는 이 엑스 빼기 일분의 x 더하기 일에 대하여 f 합성, f 역함수, 합성, f 역함수 일의 값을 구하시오.
F 합성 F 역함수 합성 F 역함수 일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F 합성 F 역함수를 먼저 합성해주면 항등함수가 됩니다. 항등함수와 F 역함수를 합성해주면 F 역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 전체는 F 역함수의 일의 값을 구하는 것이고 이것을 K라고 하면 에프케이가 일이 되는 K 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에프케이를 구하면 이 케이 빼기 일분의 K 더하기 일이 되고 이것이 일이 되므로 K 더하기 일은 이 케이 빼기 일이고 K는 이가 되겠습니다. 사십육 번 유리함수 에프엑스는 bx 더하기 삼분의 ax 더하기 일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모두 점 마이너스 일 이를 지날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a 빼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주어진 유리함수가 역함수가 모두 마이너스 일 이를 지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인 것을 알 수 있고 f 역함수 마이너스 일도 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f 역함수 마이너스 일이 이라는 것은 에프 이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입니다. 자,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음, 이는 마이너스 b 더하기 삼분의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이 되고 이 마이너스 b 더하기 삼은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이므로 마이너스 이 비 더하기 육은 마이너스 a 더하기 일, a 빼기 이 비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습니다. 자, 에프 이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것에서 마이너스 일은 이 비 더하기 삼분의 이 에이 더하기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삼은 이 에이 더하기 일이 됩니다. 이 에이 더하기 이 비는 마이너스 사가 되어서 A와 B에 대해서 식이 두 가지 생겼습니다. 연립 방정식을 풀겠습니다. A 빼기 이 비는 마이너스 오, 이 에이 더하기 이 비는 마이너스 사, 더해주면 삼 에이는 마이너스 구가 되고 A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비는 마이너스 오가 되고 이 비는 이가 되겠습니다. B는 일. 그러므로 A 빼기 B는 마이너스 삼 빼기 일이 되고 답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사십칠 번 유리함수 에프엑스는 bx 빼기 이분의 ax 더하기 일의 그래프가 점 이, c에 대하여 대칭이고 두 함수 y는 fx, y는 f 역함수 x의 그래프가 일치할 때 상수 a, b, c에 대하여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시오. 주어진 유리함수가 이, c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했습니다. 원래 원점에 대칭이던 점이 x축 방향으로 이, y축 방향으로 c만큼 평행 이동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y는 에프엑스와 y는 f 역함수 x의 그래프가 일치한다라고 했으므로 에프엑스가 f 역함수 x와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풀어보겠습니다. 자, y는 bx 빼기 이분의 ax 더하기 일인데 분자를 분모로 나눠보면 ax 더하기 일분의 bx 빼기 이가 되고 b분의 a를 곱하면 ax 빼기 b분의 이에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b분의 이에이 더하기 일이 나머지가 되므로 y는 bx 빼기 이분의 b분의 이에이 더하기 일 더하기 b분의 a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b의 x 빼기 b분의 이분의 b분의 이에이 더하기 일 더하기 b분의 a가 됩니다. 자, 이 그래프는 y는 bx분의 b분의 이에이 더하기 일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b분의 이, y축 방향으로 b분의 a만큼 평행 이동한 것입니다. 처음에 x축 방향으로 이, y축 방향으로 c만큼 평행 이동했다고 했으므로 b분의 이가 이가 되고 b분의 a가 c가 되겠습니다. b분의 이가 이이므로 b는 일이 되고 그러면 a는 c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역함수와 원래 함수가 같다는 걸 이용해 보겠습니다. y는 b가 일이므로 x 빼기 이분의 ax 더하기 일이 되고 x는 y에 대한 식으로 바꿔보면 y의 x 빼기 이는 ax 더하기 일, yx 빼기 이와이는 ax 더하기 일이 되고 y 빼기 a의 x는 이와이 더하기 일, x는 y 빼기 a분의 이와이 더하기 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xy를 바꾸면 y는 x 빼기 a분의 이엑스 더하기 일인데 이것이 x 빼기 이분의 ax 더하기 일이 되므로 a는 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a는 이, b는 일, c는 이가 되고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이가 되어서 답은 오가 되겠습니다.